Millions of eyes can see, yet why am I?
안녕하세요, 라켄입니다. 여러분들도 곰 같은 여자보다는 여우 같은 여자가 낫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사실 남자들이 여자한테 어떤 걸 원하는지 이 한 문장에 아주 정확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여우 같은 여자라고 하면은 아주 교활하고 약아 빠진 그런 여자를 상상하게 되는데요. 물론 그런 여자한테도 여우 같은 X라고 아주 나쁘게 표현하긴 하지만은 남자들이 교활하고 약아 빠진 여자를 좋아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우 같다라는 의미를 대부분의 남자들은 전혀 다른 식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자들이 한번 빠지면은 헤어나오지 못하는 여우 같은 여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다가 공감되시면요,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또 댓글에 난 잘 될 거야 라고 적으시면은 행운의 에너지가 꼭 도와줄 겁니다. 글 적으실 때 확신을 갖고 한번 적어 보십시오. 남자들이 여우 같은 여자한테 푹 빠지게 되는 첫 번째 이유는 여우 같은 여자들은 남자들의 애간장을 살살 녹일 줄 아는 그런 여성들이기 때문입니다. 애간장을 녹인다는 것은 남녀관계에서 마음을 졸이게 만들고 또 설레게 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죠. 이런 걸 기가 막히게 잘하는 여자가 여우 같은 여자입니다. 곰 같은 여자는 남자의 애간장을 태우는 것이 아니라 속만 타게 하죠. 아무튼 아주 여우처럼 남자를 들었다 놨다 하는 식으로 가끔씩 애간장을 태우게 하는 여자들의 공통적인 그런 수법이 있는데요. 그건 기대와 실망 그리고 기쁨, 이 세 가지를 양념처럼 요리조리 잘 볶아낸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남녀가 통화를 하다 보면은 남자 스타일에 따라서 별의별 얘기를 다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날은 남자가 뭔 생각을 하고 잤는지 혼자 삘 받아가지고 각양각색의 음담패설을 아무렇지도 않게 뱉어낼 때가 있는데, 이때 보통 여성들은 아우 징그럽게 왜 그래 라든가 아우 저질 <laughs> 이런 식으로 동조를 잘 안 하게 되죠. 하지만 여우 같은 여자들은 나도 하고 싶다 <laughs> 이런 식으로 남자의 불타는 가슴에 기름을 확 부어버리죠. 남자는 이렇게 전화를 끊고 나면은 다음에 만날 때는 아주 반 죽여놔야 되겠다라고 작심을 하면서 혼자서 더 흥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막상 그날이 오면은 자기야 어쩌지, 불현듯 그날이 와버렸네 라든가 오늘은 좀 피곤하다는 그런 식으로 태세 전환을 확실히 해버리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남자는 아주 대실망을 하게 되겠죠. 하지만 좀 묵힌 후에 날 딱 잡아서 오히려 여자가 남자를 아주 실신 직전까지 보내버리게 되면은 남자의 희열은 더 증폭되는 거고, 또 그냥 계획대로 했던 것보다 자극도 더 커지고 인상도 깊어지겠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늘 기분 좋게 통화하던 여자가 어느 날 전화도 안 하고 전화도 안 받고 그래버리면은 남자는 별의별 생각을 다 하게 되는데, 저녁 늦게 아주 이쁜 목소리로 사정 얘기하면서 사랑해를 남발하면 남자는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겉으로는 티를 안 내겠지만은 속으로는 아주 행복해하죠. 또 연애 초기에는 남자가 나 사랑하냐? 라고 물을 때 너 하는 거 봐서 나중에 얘기해 줄게 라고 잔뜩 기대를 하게 만들어 놓고 한동안은 아무 소리 안 하는 거죠. 그러다가 남자가 뭔가 열심히 잘 한다 싶으면은 그때 가서 나 자기 많이 사랑하나 봐 이렇게 대사 한번 때려주면은 남자한테 큰 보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여자가 먼저 생뚱맞게 나 사랑해 아니면은 나 당신 너무 사랑해 이런 말 웬만하면 좀 아껴두고 정말 남자가 칭찬받을 짓을 했거나 아니면은 잠자리 할 때 한 번씩 진심이 느껴질 정도로 진하게 말해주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것을 여우 같은 여자들은 잘 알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시도 때도 없이 애간장만 주구장창 태우게 되면은 결국엔 아유 이러다가 애간장 거덜나겠네, 그냥 잘 먹고 잘 살아, 난 간다 하면서 짜박짜박 사라지거나 아니면은 성격 이상한 남자는 애간장이 탈 때마다 두고 봐 나중에 곱으로 되돌려 줄 테니까 하면서 소심한 복수를 계획하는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가끔씩이라도 애간장을 태우는 것이 남녀관계에서 고소하고 짭짜부리한 깨소금이 되려면은 반드시 기대와 실망 그리고 더 큰 기쁨을 주는 이 환상의 롤러코스터 3단 콤보를 잘 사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무튼 이런 상황을 잘 연출하려면은 아무래도 머리를 좀 돌려야 되는 거고 또 여우처럼 행동해야 되겠죠. 두 번째는 여우 같은 여자가 인기 있는 이유는 눈치 빠른 여자이기 때문입니다. 남녀 할 거 없이 사람이 눈치가 없으면은 어딜 가든 환영을 잘 못 받죠. 그리고 분위기 파악 잘 못하는 눈치 없는 사람들 중에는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눈치가 빠르다는 것이 반드시 머리가 팽팽 잘 돌아가는, 한마디로 지능이 높아서라기보다는 사회적 정서적 사고가 보통 사람들보다 높은 것이고 또 부분적으로 이치에도 밝아야 아주 눈치 빠른 사람이 되는 거죠. 사람이 눈치가 빠르면은 남녀관계든 인간관계든 성공할 확률이 훨씬 높아지는데요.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죠. 하나는 자기 가치를 하락시키지 않고 또 하나는 상대방을 불편하게 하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인간관계를 아주 원활하게 만들어갈 수가 있는 건데요. 인간관계를 할 때 대표적으로 눈치 없는 행동은 상대방이 불편해 하는데도 그걸 알아차리지 못하거나 아니면은 무대뽀로 그냥 지 하고 싶은 대로 끝까지 밉상짓을 계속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신의 가치도 급속도로 내려가게 되는 거고 또 상대방의 심기도 슬슬 불편하게 만들죠. 반대로 눈치가 빠른 사람들은 상황 파악의 귀신들이라서 상대의 표정과 분위기만으로도 자기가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되는지 즉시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눈치가 빠르면은 실과 바늘처럼 자연적으로 센스도 좋은 경우가 대부분이죠. 여자가 이렇게 눈치가 빠르면은 남녀관계에서 아주 특별한 여자로 대우받을 확률이 커집니다. 물론 자기 입속 챙긴 데만 눈치가 빠른 여자들은 대부분 그 얍삽함을 사람들이 쉽게 눈치채기 때문에 어딜 가도 결국은 대우를 못 받겠지만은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눈치는 아주 좋은 의미의 눈치인데요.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은 남자랑 통화를 하는데 남자가 별 말도 없고 풀이 좀 죽어 있는 것 같으면은 눈치 없는 여성들은 아니 왜 말을 안 해 하면서 전화 받는 태도에 딴지를 걸거나, 아니면은 남자 반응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일단 자기 말 끝날 때까지 무슨 가래떡 뽑아내듯이 줄기차게 자기 말에만 집중하는 그런 경우가 있을 거고요. 또 남자가 전화하는 태도에서 살살 의심병이 재발이 돼서 이 남자 혹시 사랑이 식었나라는 생각에 자기 혼자 괜히 삐져 있거나 괜히 심각해지는 어이없는 상황들은 모두 눈치가 없어서 그런 거죠. 반대로 눈치가 빠른 여성들은 오늘 이 사람이 컨디션이 안 좋거나 무슨 걱정거리가 있나 보네 라고 생각하면서 남자한테 사정을 물어보든, 아니면은 자기 오늘 많이 피곤한가 봐, 오늘 일찍 들어가서 푹 쉬어 하면서 통화를 좀 조절하게 되죠. 또 남자가 주머니 사정이 안 좋을 때 눈치 없는 여성들은 그래도 한 끼 먹는 밥 제대로 먹어야 될 거 아니야 하면서 별 생각 없이 자기가 먹고 싶은 음식을 선택한다거나, 아예 주머니 사정이 안 좋다는 그런 상황 자체를 눈치채지 못하겠지만은 눈치 빠른 여성들은 자기야 오늘은 내가 맛있는 거 한번 쏠게, 먹고 힘내 라든지, 아니면은 아, 왜 이렇게 오늘 분식이 땡기니, 오늘 떡볶이랑 김밥 어때 라고 남자 체면을 살려주겠죠. 또 남자가 회사 일이나 개인적으로 좀 힘들어하는 상태에서 눈치 없는 여자는 일단 자기 감정이 중요하니까 씩씩거리면서 투정을 부리거나, 하필이면은 그런 때에 이것저것 요구사항을 말하죠. 또 아니면은 분위기 파악 못하고 자기야 나 사랑해? 얼마나 사랑해? 라는 한숨 나오는 소리만 하게 되는데, 반대로 눈치 빠른 여성들은 그 남자 성격에 따라서 좀 더 밝고 유쾌한 모습을 보여주거나, 아니면은 조용히 남자 손을 잡아주면서 다정하게 대해주는 그런 모습을 연출하면서 남자 기분을 환기시켜 줄 줄 압니다. 이외에도 무수히 많은 눈치 빠른 행동들이 있는데요. 이런 걸 다 하나하나 암기해서 연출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겠죠. 그러면 상황에 딱 맞는 행동을 자동으로 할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은 없을까? 있죠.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은 눈치 빠른 여자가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역지사지, 그러니까 입장 바꿔서 생각하는 습관을 만들어야 됩니다. 눈치 없는 사람들은 일단 자기 입장에만 집중돼 있는 그런 공통점이 있죠. 그래서 눈치가 빨라지려면은 만약 내가 저 사람 입장이라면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습관처럼 해봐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는 다각도로 생각해 보기인데요. 상대방의 어떤 행동을 보면서 순간적으로 떠오르는 생각만으로 넘겨짚기 한다는 것은 눈치 빠른 사람들의 공통적인 반응이기도 하지만은 눈치 없는 사람도 이와 비슷한 사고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눈치 빠른 사람들은 순식간에 여러 가지 상황을 생각해내서 지금 분위기와 딱 떨어지는 걸 찾아내는 것에 아주 능숙한 것이고, 눈치가 없는 사람들은 그냥 순간적으로 자기가 느낀 그 느낌만으로 그 상황을 판단해버리죠. 이게 다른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남자랑 있을 때는 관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자기 생각에만 빠져 있으면은 외부 상황을 잘 관찰할 수가 없죠. 상대의 표정, 몸짓과 말투, 그리고 순간순간의 상황적 분위기를 꼼꼼하게 관찰하는 그런 습관을 키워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부터는 딱 보면은 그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쉽게 알아차릴 수 있을 때가 옵니다. 물론 독심술사도 아니고 상대의 마음을 항상 꿰뚫어 볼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늘 입장 바꿔 생각해보고 다각도로 생각해보고 또 상대의 말과 행동의 변화를 세심하게 관찰하면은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더 예리한 촉을 갖게 되고, 그 촉은 눈치 빠른 여자, 그리고 남자한테 있어서 곰 같은 여자가 아니라 아주 지혜롭고 깜찍한 여우 같은 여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상살이도 좀 더 편해지고 유리해지죠. 또 대우도 덤으로 받습니다. 어떤 눈치가 빠른 여성들은 남자가 뭘 원하는지 또 남자가 싫어하는 것이 뭔지를 빨리 알아차리는 그런 여성들이고요. 또 자신의 가치가 올라가는 행동이 어떤 것인지를 보통 사람들보다 더 잘 아는 그런 여성들입니다. 이런 여성들을 달리 말하면 아주 여우 같은 여자인 거고, 좋게 말하면 지혜로운 여자인 거죠. 이렇게 가끔씩이라도 애간장, 그러니까 남자한테 자극을 줄 만한 그런 상황을 연출하고 또 눈치 있게 행동한다면은 깜찍하고 영리한 여우 같은 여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 얘기 참고하셔서 가끔은 여우 같은 행동으로 곰 같은 남자들의 사랑을 듬뿍듬뿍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엄지가 양지됩니다.
사랑이 힘들어지면 라컨을 불러요. 사랑이 아픔을 줘도 라컨을 불러요. 사랑이 떠날 때도 라컨을 불러요. 더 큰 사랑이 찾아올 수 있도록.